안녕하십니까. 오늘 산행 갔다가 송이버섯 능이는 이쪽에는 아직까지 한 일주일 있어야 올라오겠네요. 아직까지 이쪽에는 좀 빠르네요. 그러니까 이거 잡버섯을 막 한 가방 해가 와심. 이게 송이사리버섯, 이게 이거 이런 건 진짜 맛있고 쫄깃하고 쫀득쫀득합니다. 이게 이, 이 용어 참사리 이런 건 막 이거는 싸리버섯 중에 제일 좋은 겁니다. 이거 이거는 그냥 삶아가 바로 먹어도 됩니다. 이거는 쌀버섯 중에 최고급입니다. 이게 참쌀버섯. 요거 밤버섯인데 일명 밤버섯, 벚꽃버섯인데 요것도 삶으면 노란색으로 변합니다. 이게 요것도 참 이 고급 버섯입니다. 이게 맛있어요. 이거 쫀득쫀득하이. 이게 여기 삶으면 노란 빛으로 변합니다. 이건 독도 없고 그냥 삶아가 바로 찌개 뭐 고기 볶고 뭐 이런 데 넣으면 맛있고요. 요게 뽕나무버섯 식감 좋으십니다. 요거 요게 밑에 요, 요게 테두리가 있으면 뽕나무버섯 붙이고, 요거는 뽕나무버섯이거든요. 요게 요것도 데쳐 가지고 해놓 쪽쪽 째놔 가지고 뭐 고기하고 볶으면 어느 게 고기인지 분간 못합니다. 이게 엄청 맛있어요. 딱 삶아가 깨끗하게 다듬어 가지고 딱 먹을 만큼만 골고루 섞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냉동실에 비닐에 탁탁 이어가 먹을 만큼만 딱 열어 쫙 이어놨다가 일 년 내에 먹시면 됩니다. 요게 닭다리 버섯인데 이것도 뭐 독이 있어가 못 먹는다 한데 이거 잘못 알리게 그래가요. 이게 삶는 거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삶느냐에 따라 가지고 독이 없어지고 하거든요. 요것도 맛있어요. 이거 닭다리 버섯. 요게 밀버섯인데 밀버섯은 요 뚜껑이 보면 보야 이래 낮에 보면 보하심도 이게 밀가루처럼 밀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보아이 그렇거든요. 그런 게 밀버섯이고 요 뿌리, 뿌리가 요 사쿠버섯입니다. 전부 다. 요, 요거는 잎은 약하기 때문에 이 산에서 띄 가지고 이래 띄 가지고 기둥만 가져오면 됩니다. 이 기둥만. 기둥 여기 좋거든요. 이게 이것도 좋으십니다. 맛있고.
요게 만가닥 버섯이고요. 요게 흰 목이버섯. 요것도 끓는 물에 살짝 넣었다가 싹 깨끗하게 손질해 가지고 말려놨다가 요 라면 끓이고 뭐 잡채 같은데 요런데 해가 뭐 참 맛있어요. 아삭 뭐, 뭐 쫀득쫀득하게 그러시면 돼요, 맛이. 그래가 이래가 불 때 가지고 이래가 삶으시면 돼요. 이래 삶아야 맛있습니다, 이거 버섯을. 오늘 막 한 가방 해고 하십니다. 아직까지 이쪽에는 송이 능이는 아직까지 일주일 정도는 있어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이제 물이 좀 차가워지네요, 많이. 예, 여름에 막 들어가 막 놀면 막 끝내줍니다, 이거. 시원하게 막. 그래가지고 아무튼 목욕하면 좋습니다, 이거. 얘는 전기도 없이 이래 해놔놓으니 청정지역이 되놔놓으니 참 좋습니다, 이거. 아이고, 좋습니다.